자, 7번이야. 자, 여기 잘 봐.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이 x를 빼야지, 큰 데서 작은 데 빼면 빼야지 어떻게 해서 어떤 숫자만 남잖아. 알겠죠? 그래서 빼서 숫자만 남으면 주기함수, 더해서 숫자만 남으면 대칭함수. 알겠죠? 그래서 빼면 얼마가 돼? 4가 되지. 주기 최소 4라는 주기로 가지고, 물론 8 주기도 되고 12 주기도 되고, 알겠죠? 맞나? 자, 이 4의 배수만큼 주기는 다 성립해요. 알겠죠? 최소 4란 얘기입니다. 알겠지? 자, 그러면 이렇게 보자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가 0이고 여기가 얼마냐면 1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어떻게 해서 4야. 알겠죠? 그러면 여기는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되고 여기는 3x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 오면 여기는 3x가 될 거고 여기 다음에 어떻게 해서 8까지는 알겠죠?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될 거고 이쪽에도 마찬가지야. 알겠죠? 그걸 잘 보는 거야. 그러면 0을 집어넣을 때 여기는 0이야. 좌극한이. 1을 집어넣으면 여기는 3이 될 거고, 알겠죠? 요 우극한 좌극한. 여기에 1을 집어넣으면 좌극한이니까 1 더하기 a 더하기 b가 되겠죠. 여기 4 집어넣으면 알겠지? 16 플러스 4a 플러스 b가 될 거고, 알겠지? 여기는 4를 집어넣으면 12가 될 건데, 알겠지? 잡아. 자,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알겠지? 한 주기라고 적혀 있는 거잖아. 그렇지. 맞나? 그러면 여기는 12가 아니라, 알겠지? 12가 아니라, 알겠지? 여기에 0이 왔으니까 여기 다시 어떻게 해서 0이 된다라고 봐야 되겠죠. 됐죠? 맞니? 그래 확인하는 거야. 그럼 얘가 똑같아서 a 더하기 b는 넘어가면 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4a 더하기 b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16이 돼. 이렇게 풀 거란 말입니다. 자, 빼버리면 마이너스 3a가 될 거고, 빼버리면 18이 돼서 a는 마이너스 6이 돼. 알죠? A가 마이너스 6이 되면 b는 얼마가 돼? 8이 돼야 되겠죠. 맞니? 자, 그래서 알겠죠?
Fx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되겠네. 3x가 될 거고 여기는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8이 되겠죠. 맞나? 1에서 어디까지? 4까지. 여기는 0에서 x의 1까지. 알겠지? 그러니까 얘 둘이 같아야 되고 여기와 여기의 값이 같아야 된다. 이렇게 푼다는 얘기입니다. 알았죠? 주기니까. 자, 그래서 알겠죠? 자, 10입니다. 10. 알겠지? 10은 뭐하고 똑같으냐? 4주기니까 어떻게 4를 빼면 6과 같을 거고 얘는 어디까지? 2와 같겠죠. 맞나? 그래서 F2를 구하면 돼. 2는 어디 들어가? 여기 들어가겠죠? 그럼 2의 제곱 마이너스 6 곱하기 2 더하기 8이 될 거고 4 더하면 어떻게 해서 10이고 0이 되겠네. 그치? 자, 119번 확인 문제고, 자, 쭉 선을 긋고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여기가 1이 될 거고 여기가 3이 된다라고 하자. 알겠지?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주기가 돼. 이런 얘기야. 알겠지? 어떻게 알아요? 요거 차가 5잖아. 알겠지? 얘가 주기야. 자, 그래서 알겠죠? 마이너스 2에, 알겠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2와 1 사이에서는 2x 플러스 a가 될 거고 1과 3 사이에서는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3이야. 그쵸? 자, 여기에 여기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여기 1 집어넣으면 2 더하기 a가 될 거고 여기에 1 집어넣으면 1 더하기 b 더하기 3이 될 거고, 알겠죠? 여기 들어가면 9, 10이죠. 9니까 3b 플러스 12가 될 거야. 알겠죠? 근데 주기다 보니까, 알겠죠? 여기에 값이 다시 a-4가 되는 거야. 다시 말해서 f-2라는 값과, 알겠지? f3의 값이 같아. 알겠죠? 됐어요? 맞나? 자, 그래서 이렇게 해결해서, 알겠죠? 여기 둘이 같아야 되고 얘 둘이 같아야 된다. 요걸로 풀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2 더하기 a 이꼴 1 플러스 b 플러스 3, 알겠죠? B 플러스 4네요. B 플러스 4, 알겠죠? 그러면 a 마이너스 b는 넘어오면 2가 될 거고 여기서 3b 플러스 12 이꼴은 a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얘가 넘어가면 a 마이너스 3b가 될 거고 얘가 넘으면 16이 되네. 그치? a 마이너스 3b는 16. 그래서 빼면, 알겠죠? 2b가 될 거고 마이너스 얼마가 돼? 14가 됐겠네. D는 마이너스 7입니다. 알겠죠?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7이면 플러스 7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2가 되면 마이너스 5가 돼야 됩니다. 그렇죠? A는 마이너스 5 이렇게 구해줬고, 그래서 알겠죠? 자, 이렇게 되는 거잖아. Fx라고 하는 것은 2x-5가 될 거고, 여기는 x의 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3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여기는 1부터 어디까지? 3까지가 될 거고, 그런데 구하라는 게 2021이야. 알겠죠? 그러면 얘는 2000, 알겠죠? 빼면, 알겠지? 16이 될 거야. 됐지? 그러면 5의 배수보다 하나 더 큰 거잖아. 그렇지? 그러면 f의 얼마가 돼? 5보다 5의 배수는 6과 같을 거고, 그러면 f의 얼마? 1과 같을 거고, 1은 여기 들어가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f1은, 알겠죠? 1 마이너스 7 플러스 3이 되니까 얼마가 돼? 마이너스 얼마가 돼? 3이 되겠죠. 자, 변형 120번. 자, 쭉 선을 긋고, 알겠지? 여기 마이너스 1이고 여기 0이고 여기가 1이야. 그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주기 된다 이런 얘기잖아. 2라는 것 주기를 가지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서는 ax 플러스 1이라는 식, 0과 1 사이에서는 3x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가 되는 거죠. 됐지? 자, 여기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 될 거고, 0 집어넣으면 1이고, 여기도 0 집어넣으면 어떻게 해서 b가 될 거고, 1 집어넣으면 3 더하기 2a 더하기 b가 될 거야. 그럼 여기는 누구냐면 얘가 다시 오죠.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 될 거란 얘기죠. 자, 그래서 얘 둘이 같고 얘 둘이 같고 풀면 되죠. 그러면 여기에서 b는 얼마? 1이 될 거야. 알겠죠? 0에서 함수값은 뭐죠? 여기니까 얘가 b가 되겠네. 굳이 안 따져도 됩니다. 알겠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럼 1 집어넣으면 3 플러스 2a 플러스 1 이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 될 거고 없어지고, 알겠죠? 넘어오면 3a가 될 거고 넘어 마이너스 3이 돼서 a는 마이너스 1이 돼. 그래서 a 더하기 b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1 더하기 얼마가 돼? 1이 돼서 얼마가 돼? 0이 답이 돼. 자, 발전 121번이야. 얘도 똑같이 쭉 해서 여기가 0이고 여기가 2고 그 다음에 여기가 4야. 이렇게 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조금 다르지. 그냥 상관없어. X를 없애려면 빼야 되죠. 빼야 되면 주기. 알겠죠? 뺐을 때 큰 데서 작은 데 뺐을 때 남는 수가 주기야. 알겠죠? 4를 주기를 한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서까지 한 주기를 가진다 이런 얘기거든.
0과 2 사이에서는 x의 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2b가 될 거고, 2와 4 사이에는 2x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여기다가 적는 거지. 자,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b가 되고, 2 집어넣으면 4 플러스 2a 마이너스 2b가 되네. 알겠죠? 4 플러스 2a 마이너스 2b 됐죠? 여기 2 집어넣으면 여기는 0이야. 얘 둘이 같아야 돼. 알겠죠? 함수값은 뭐죠? 여기 등호 들어가니까 0이 되겠네. 어차피 얘는 같으니까 굳이 안 따져줘도 되고, 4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 8에서 4를 빼니까 4가 될 거고, 주기 끝하면 요게 나와야 되겠죠? 얘가 마이너스 2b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b는, 알겠지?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됐죠? 얘가 0이니까 4 더하기 2a의 마이너스 2b는 4가 돼. 됐지? 그러면 a는 마이너스 4가 되겠죠. 됐죠? 자, 그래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4 더하기 마이너스 2가 돼서 마이너스 6이 답이 돼.